네, 안녕하세요. 이임티비입니다. 네, 오늘 코스피 지수가 삼십구 포인트, 코스닥은 네, 무려 이십 포인트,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 마감을 했네요. 거의 다우지수하고 나스닥은 그래도 견고하게 네, 소폭 뭐 하락으로 마감을 했는데, 오늘 아, 옵션 만기일 아, 코스피 지수는 하락폭을 키우면서 마감을 했습니다. 오늘 뭐 장 시작하고, 어, 계속 조금씩 조금씩 가랑비에 옷 젖듯이 네, 하락을 보이다가 아, 막판에 그냥 아, 확 빼버렸네요. 개인들 돈 못 벌게 하려고, 어, 네, 오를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빠지다가 아, 그냥 풋으로 막판에 확 내려 꽂으면서, 어, 결국에는 하락폭을 키웠어요. 어, 삼십구 포인트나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네, 오늘은 뭐 외국인의, 외국인의 선물 집중 매도로 네, 코스피가 아, 하락을 많이 키웠는데, 그래도 거래소에서는 뭐 외국인은 매수를 했네요. 네, 코스닥에서는 약간 매도를 했고. 네, 오늘 종목을 좀 보면은, 아, 먼저 코디엠 하한가 쳤죠. 네, 내일부터 거래 정지이기 때문에 오늘 하한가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도 네, 삼백 원, 삼백칠십 원 찍고, 어, 사백 원 아래에서는 매수하겠는데 시원하게, 어, 백오십 퍼센트 수익을 주고, 어, 오늘 하한가로 마감을 했네요. 아, 거래 정지가 되면 십일월 십일일 날인가 그쯤에 풀리기 때문에 그때 다시, 아, 한 팔천 원 아래 간다면은 또 매수를 하면은, 어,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. 네, 다이나믹 디자인은 어, 감자가 마친 거기 때문에 오늘도 상승을 보이면서 아직 상승 추세가 유지되어 있죠. 오일선 이탈 아직 하지 않았고 오늘 최고가로 만 육천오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. 네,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에 매수를 하려겠는데, 아, 매수하기 전에는 뭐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사이가 천 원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엄청난, 아, 큰 폭으로 움직인 것 같지만은 지나고 보면은 그게 사실 그게 큰 게 아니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하락한다 해가지고 뭐 손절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주식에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. 어, 그래서 대응을 잘하고, 어, 작전을 잘 짜가지고, 어, 매매를 해야 된다겠죠. 그렇게 하려면은 여러분들 슈퍼마켓을 차리면 안 돼요. 한 종목 가지고, 어, 작전을 짜서 성공을 한 다음에 또 다른 종목을 갈아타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주식에서 성공할 수가 있지. 이것저것 뭐, 어, 족족 다 사버리면은 결국에는 슈퍼마켓이 됩니다. 그럼 관리도 안 되고 여러 가지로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더군다나 요즘같이 어려운 장에서는 아, 주식으로 성공하기가 어렵죠. 네, 코오롱도 보면은 아, 이 종목 안심 종목이라고 이쯤에서 이만 오천 원 할 때, 아, 교육받으신 분이, 아, 안심 종목 공부했다고 했는데, 제가 뭐 매수해도 된다고 했는데 그래도, 어, 이만 이천 원까지 빠졌다가 결국에는 올라가잖아요. 네, 이렇기 때문에 아, 안심 종목은 장기적으로 볼 때는 네, 손실 볼 일이 별로 없습니다.
네, 그리고 엊그저께 저녁에 좀 공부해가지고 종목을, 네, 아, 한 세 종목 정도, 어, 진짜 너무 많이 빠진 거 한번 관심 종목에 심어봤는데, 어, 네오팩트는 바로 뭐 날라갔네요. 이거는 전날, 이날 아주 기가 막히게, 어, 천육십 원 할 때 발굴을 해놓고 그 다음날, 네, 뭐 바로 올라갈 줄 모르고, 아, 하루나 이틀 지나고 봐서, 어, 하방경직 보이면, 아, 추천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있었는데 그날 바로 뭐 상한가를 쳤고 오늘 또 점으로 날라갔고 내일도 상한가죠. 천 원짜리 금방 내 수익이 뭐 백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잖아요. 이런 식으로, 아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천오백 원 여기서 여기서부터 샀다고 하더라도 천 원까지 빠지면 손실이 엄청나잖아요. 천오백만 원 지났을 때 오백만 원 손실 본 거예요. 그러면은 심리가 무너져서 팔 수가 있는데 이런 종목 들고 있었으면 추가 매수 안 했어도 수익이잖아요. 지금은 뭐 오늘도 봐서 알지만 끝도 없이 빠져요. 종목이 진짜 빠진 만큼 엄청나게 빠지면, 어, 결국은 상한가 종목은 여덟 개나 나왔기 때문에 지금 상한가로 볼 때는 뭐 장이 좋을 때는 상한가 여덟 개 안 나옵니다. 보통 많이 나와봐야 세 개, 네 개 나오는데 요즘엔 상한가 종목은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. 워낙 많이 빠지니까, 아, 너무 많이 빠진 종목은 바로 상한가로 갑니다. 그리고 바이오, 네, 이 종목도, 어, 바이오로 그디 바이스 이름 참 어렵네요. 이 종목도 제가 발굴해 놓은 건데 오늘 상한가를 쳤습니다. 네, 그동안 너무 많이 빠졌어요. 그래가지고 발굴해 놓은 건데 상한가를 쳤고, 네, 와이오엠도, 어, 코디엠 이런 거 발굴할 때 발굴해놨던 종목인데 추천을 하는데 천 원대 발굴해놨는데 천사백 원까지, 장중엔 천오백 원까지 오십 퍼센트 수익을, 네, 줬네요. 아, 이런 식으로 최대한 빠진 거는 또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네. 여기서 천오백팔십 원에 사가지고 급락이 왔어도 다시 올라가잖아요. 추가 매수 안 했으면 본전, 했으면 수익. 이런 식으로 빠진다고 겁먹을 게 아니라, 아, 이 종목이 진짜, 아, 빠질 만큼 빠졌는지 그런 걸 봐가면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. 어, 멤버십에 추천한 종목도, 어, 다이나믹 디자인하고 코디엠은 아주 뭐 초대박을 줬고, 또 그 후로 방송한 거 두 종목도, 어, 지금 일 차 좀 하락은 했는데 한 종목은 조금 하락했고 한 종목은 조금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보였는데, 아, 보면은 현재 외국인들이, 어, 매수 추세를 보면은 개인은 첫날 많이 샀고 두 번째 날, 세, 세 번째 날 연속 매수를 했는데 오늘은 매도를 했어요. 겁이 나니까 이제 매도로 돌아섰습니다. 근데 외국인은 반대로 매도 매도했다가 매수 매수, 기관도 삼 일장 매도했다가 오늘부터는 매수로 도-, 돌아섰습니다.
네, 제가 멤버십 방송에서는 하방 경직을 보일 때 들어가라겠죠. 아직도 하방 경직, 경직은 보이질 않고 있어요. U자로 하방 경직을 보일 때 들어가라겠는데, 아, 그거를 믿고 계속 관찰하면서 어, 매수를 하신 분은 어, 아직 원칙적으로 따지면은 소액 매수했어야 맞습니다. 아, 가격으로는 뭐 이천오백 원부터 매수가 가능하다겠는데, 저는 이천오백 원부터 분할 매수를 해가지고 현재 이천사백 원, 평균 단가 이천사백 원인데 오늘 이천백칠십 원에 끝났기 때문에 어, 현재 손실이지만은 네, 아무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. 아, 만약 이천 원까지 빠진다면 추가 매수 들어가고, 그래도 뭐 거기서 뭐 만약에 천오백 원까지 빠진다면 그때는 아, 빚을 내더라도 왕창 들어가야죠. 네, 그런 식으로 한 종목만 가지고 작전을 짜면은 좀 빠져도 아무 걱정이 없어요. 여러분들이 종목을 알고 투자를 해야만이 손실을 보더라도 손절 안 하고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지, 이것저것 많이 사놓으면은 대응이 되질 않습니다. 네, 이만 오천 주를 한번 매수해 봤는데 벌써 매수가 대비 이백삼십 원이 내려갔기 때문에 손실률은 벌써 오백이 넘는데, 아, 그런 것만 잠깐 뭐 브이엠만 걸려도 네, 수익으로 이삼백 수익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아, 걱정이 없고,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, 그런 식으로 작전을 짜서 한다면 주식은 빠져도 걱정이 없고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. 네, 점상으로 날아가는 네오팩트를 아, 먼저 샀어야 되는데, 그래도 밑에서 약간 조정을 보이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하루도 조정을 안 보이고 바로 그냥 뭐 올라가 버리네요. 주식은 하방 경직을 보이지 않고 뭐 바로 뭐 급등해서 상한가로 날아갈 수 있기 하기 때문에 빠질 때 조금씩 분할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. 어느 정도 바닥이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는 아, 일단 매수를 해보고 어, 또 추가 매수 해가지고 조금 어, 물량을 좀 늘려나가야지, 한 번에 살려고 이렇게 하면은 갑자기 날아가면 또 어, 하늘만 쳐다보게 되기 때문에 충분히 빠졌을 때 아, 분할로 어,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그 충분히 빠졌다는 거는 종목을 볼 줄 알 때 해야 돼요. 어, 엊그저께 카카오 어, 관련주 봤죠? 네, 거의 뭐 오분의 일 토막, 어, 십분의 일 토막이 나도 끝도 없이 빠지기 때문에 그 충분히라는 거는 종목을 볼 줄 알 때 나오는 거지, 뭐 만 원짜리가 뭐 삼천 원까지 빠졌다고 충분히 빠진 건 아닙니다. 뭐 만 원짜리가 오천 원까지 빠져도 충분히 빠졌을 수가 있고, 삼천 원까지 빠져도 충분히 안 빠졌을 수가 있어요. 그런 종목을 볼 줄 알 때 나오는 겁니다. 네, 오늘 특징주는 신라젠이죠. 네, 아주 뭐 이 년 거의 오 개월 동안 아, 거래 정지가 되어 있다가 오늘 결국에는 네, 거래가 재개가 됐는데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.
아, 만 천 원대 거래 정지가 됐었는데, 네, 오늘, 어, 팔백, 팔천, 팔천삼백팔십 원에 시작해가지고 상한가 만 팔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는데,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, 네, 아, 얼마까지 올라갈지는 뭐 두고 봐야 알지만은, 아, 지금도 뭐 상당히 위험한 종목이에요. 신라젠 같은 경우는 제가 엄청나게 위험한 종목이니까 들어가지 말라겠는데, 워낙 많은 개미들이 십칠만 개미가 물려 있어가지고 맨날, 어, 상장 폐지하면 안 된다, 네, 구호를 외치고 한 보람이 있네요. 네, 주식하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게 상장 폐지거든요. 어, 상장 폐지라는 걸 없앴으면 좋겠어요. 제 생각 같아서는. 아, 그리고 갑자기 멀쩡한 회사가 어느 날 갑자기 거래 정지된다 그러면 개미들은 뭐 완전히 초토화되는 거예요. 그 회사의 내부 사정을 전부 알 수는 없잖아요. 개인 투자자들이. 아, 그렇기 때문에 무방비하게 당하, 당하기 때문에 상장 폐지 이런 걸 없애고, 옛날만 그냥 관리 종목을 많이 늘려가지고 일단은 관리 종목으로 보낸 다음에 육 개월 유예기간을 두고 육 개월 후에, 어, 상장 폐지를 시킨다. 아, 아니면은 상장 폐지 예고 종목 해가지고 육 개월 있다가, 아, 상장 폐지를 시킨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참 좋은데, 그런 식으로 하면은 뭐 한 종목에 몰빵할 일도 없고, 또, 어, 상장 폐지가 되더라도 그건 뭐 백 퍼센트 투자자 책임이죠. 그런데 갑자기 그냥 뭐, 어, 정지를 시켜버리니까 회사의 내부 사정을 전혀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그냥 뭐 눈 뜨고 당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아무리 좋은 종목도 몰빵을 하면 안 된다, 네, 아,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근데 다른 종목도 뭐 지금 뭐 삼 년 넘게, 아, 지났는데도 지금 거래가 재개가 안 되는 종목이 있어요. 네. 씨엑스엔 이 종목도 지금 거의 삼 년이 넘었는데 거래 정지된 지가 거래 재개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이천, 이거는 엄청나게 오래됐네요. 이천십구 년도 삼월 달에 거래 정지됐으니까, 아, 삼 년이 넘었네요. 신라젠보다 훨씬 오래됐습니다. 아, 이런 종목도 거래가 재개가 돼야 되는데, 아, 보면은 뭐 신라젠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, 아, 매출액도 살아있고 부채 비율도 상당히 적고 적자 비율도 그거보다는 좋기 때문에, 아, 상장될 확률은 높아 보입니다. 일단 자금이 뭐 삼 년, 사 년씩 묶여 있으면은, 네, 아주 힘들죠. 어, 몰빵한 사람도 있다는데 아주 힘들고, 그래도, 어, 상장이 된다면은 그나마 다행인 거죠. 근데 여러분들이 뭐 주식할 때는 그래서 종목을 잘 보고 해야 돼요. 아, 이 종목이 상장 폐지될 종목이다. 아, 악재가 뜰 종목이다. 보면 다 나오거든요. 네. 오프라인 교육 받으신 분들은 상장 폐지나 그런 악재 뜨는 종목을, 어, 매수할 일도 없고, 매수를 또 하더라도 몰빵할 일은 없죠.
회사가 안 좋아도 뭐 큰 수익을 주는 종목이 많기 때문에 어, 회사가 뭐 좋다고 수익을 주는 게 아니에요. 어, 오늘 뭐 상한가로 날아간 종목, 어, 네오팩트 같은 경우도 뭐 회사가 뭐 좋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엄청난 수익을 주잖아요. 언제 들어가느냐, 네, 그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회사가 안 좋아도 네, 네오팩트, 어, 다이나믹 디자인 엄청나게 수익을 주죠. 어, 코디엠 같은 것도 엄청난 수익을 주었고, 이런 식으로 회사가 안 좋아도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좋은 아, 회사가 수익을 주는 건 아닙니다. 회사가 안 좋아도 어, 비타리지처럼 네, 이런 종목으로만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. 네, 주식은 종목과 매수 타이밍이에요. 매수를 잘해야 됩니다. 타임 그리고 작전을 잘 짜가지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장이 안 좋아도 큰 실패 없이 아, 주식에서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번 주 주말에는 아, 여러분들 주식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멤버십에서 어, 방법, 방, 방송을 한번 어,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때 아, 종목도 중요하지만은 매매하는 방식, 그리고 네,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그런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제일 중요한 건 종목이에요. 종목이 잘못되면 모든 게 아, 다 소용이 없습니다. 작전도 소용이 없고 분할 매수도 소용이 없고 뭐 대응 자체가 안 돼요. 종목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선택해 가지고 아, 적기에 매수를 했을 때 좀 이렇게 빠지더라도 어, 대응이 되는 거고, 그리고 어, 작전을 짤 수가 있는 거지. 일단 종목이 잘못되면은 네, 모든 게 다 아, 물거품이 되는 겁니다. 네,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내일 금요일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멤버십 가입하신 회원분들은 지나간 방송 거는 보지 마시고 최근 걸 보고 해야 됩니다. 최근 걸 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많이 올라간 거, 뭐 다이내믹 디자인처럼 급등난 거 이런 거는 아, 될 수 있으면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. 들어가더라도 어, 손절가 딱 정해놓고 해야 되고, 아, 될 수 있으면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아, 매수가 딱 왔을 때 아, 분할로 어, 방송에서 한 것처럼 어, 매매를 하면 됩니다. 네, 일요일날 더 자세하게 네, 언급을 하겠습니다. 네, 네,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임티비였습니다.